오월의 끝자락을 향해 가는 지금 주식시장은 단기 상승 이후 조정의 기로에 서 있다. 최근 몇 주간 이어진 상승 랠리가 잠시 멈추고 시장은 숨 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까? 먼저 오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조건 검색된 관심 종목들을 살펴보자. 진로발효, 지엔씨에너지, 에이피알, 비에이치아이, 미코, 비올, 엠씨넥스, 폰드그룹, 효성중공업, 우신시스템, 인카금융서비스, 아스테라시스, 대양전기공업, 에스텍, 우진, 마이크로컨택솔, 삼양식품, 브이티, 대아티아이, 슈프리마, 제닉, 아이티센엔텍, 디비증권, 엘아이지넥스원 등 다양한 업종의 기업들이 검색되었으며 이는 시장의 다변화된 관심을 반영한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일부 종목에서 매도 신호가 나타났다는 사실이다. 예를 들어 드와이프엔에프는 최근 매도 조건을 충족하고 있다. 이는 단기적인 차익 실현 욕구가 높아지고 있음을 시사하며 투자자들이 더욱 신중하게 대응해야 함을 의미한다. 현재 시장은 단기 조정의 양상을 띠고 있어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 특히 다음과 같은 점들을 고려해야 한다. 일. 시장 동향 파악. 전반적인 시장 흐름을 주시하며 주요 경제 지표와 기업 실적 발표에 주목하자. 이는 투자 방향성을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종목 분석. 개별 종목의 펀더멘털과 기술적 분석을 병행하여 매수 매도 시점을 정확히 판단해야 한다. 특히 매도 신호가 나타난 종목은 더욱 신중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 삼. 리스크 관리. 포트폴리오의 다변화를 통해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손절매 기준을 명확히 설정해 두는 것이 좋다. 이는 예상치 못한 시장 변동에도 대비할 수 있게 해준다. 마지막으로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항상 자신의 투자 철학과 목표를 염두에 두어야 한다. 단기적인 수익에 집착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다. 이번 조정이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신중하고 전략적인 투자로 나아가길 바란다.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독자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한다.